날 떠나고 싶니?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 자, 들어와주세요. 어이, 우리 디브 여기.
아, 네.
네네네. 아이니는 한번 이 오디션을 봤었잖아, 그지? 오디션 선배님으로서 추천드리고 싶은 얘기는. 어.
아, 그냥 편하게 하시면 돼요. 그냥 실수해도 다시 해도 되니까 편하게.
음. 음. 네, 떨어졌어요. 네, 떨어졌어요.
편하게 떨어져.
네, 네, 떨어졌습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버클리음대를 졸업해서 기타리스트이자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이준원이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동서울대학교 교수님의 섭외를 받아서 동서울대학교 특례 입학 오디션 같은 걸 보러 왔고요. 두 분 중에 한 분한테는 일 년 장학금 혹은 소정의 사례금을 드립니다.
과자 같은 건 없어요?
과자요? 그런 건 없어요. 죄송합니다. 물 드세요. 예. 어, 무슨 말 하려고 했지? 그리고 여러분들, <laughs> 죄송해요. 제가 지금 이런 경우는 처음에 질문은 좀 너무 급작스러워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정말 어렵게 모신 분이 있어요. 대한민국 최고의 밴드 몽니의 기타리스트이자 실용음악가 이제 교수님. 사실 이렇게 조교님으로 모실 만한 분이 아닌데 제가 친분으로 억지로 모셨어요.
음.
몽니라는 밴드 혹시 들어봤어?
아, 네. 저는 너무 좋아해요.
어, 진짜로?
네.
그러면 몽니라는 밴드에서 본 적 있어?
저는 보컬 분을 너무 좋아해가지고.
밴드는 밴드는 보컬이지. 아, 몽니 밴드 보컬 좋아해?
네.
이름이 뭔데?
신의.
어, 맞아. 신이요. 신의를 저버리지 않는다 해서 신인데 보컬 실제로 본 적은 있어?
네.
콘서트나 이런 걸로?
아니요.
보컬이 좋아, 기타가 좋아?
오늘부터 기타.
아, 원래 몽니 밴드, 예.
예. 아, 나중에 콘서트 초, 초대해드려야겠다.
어, 원래 어 진짜 자기소개 좀 해주세요.
어, 너무 좋아요. 안녕하세요.
음.
저는 디브라고 합니다.
본명이 뭐지?
저 김효은이에요.
어, 본명도 너무 이쁘다.
좋은.
어.
감사합니다.
학생이긴 한데 큰 가수의 꿈을 가지고 있어서 그냥 학생 때부터 활동명을 디브로 정했어요.
음.
디브라는 뜻의 어떤 의미가 있을까?
네, 코러스를 디브릿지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가장 중요한 요소가 되어라. 이렇게 해서 감사합니다.
너무 멋있다. 디브, 디브릿지.
음.
음.
그래서 머리에도 약간 브릿지를 넣은 거야?
네, 알아봐 주시다니.
어, 아니 너무 착해서 약간 무슨 말을 해도 약간 퓨어한 착함과 순수함 그 자체야. 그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그럼?
저는 박정팔이요.
정팔이?
네.
아, 이름이 되게 좀 특이하시네요. 뭘 팔아요?
그 아니요.
예.
그 뭐 남의 이름 가지고 이렇게 장난치고.
예. <laughs> 박정팔, 보트, 아, 알죠, 알죠, 알죠.
그 옛날에 그 권, 권투 선수 아세요? 저희 아버지가 네.
그분을 좋아하셔서.
음.
그러면은 오늘 여기 지원하게 된 계기가 있을까요?
저는 원래 구로동에서 노래방 하다가 코로나 뭐 이런 것 때문에 그거 이제 접고
죄송한데 액센트가 되게 특이한데 약간 디브도 액센트가 특이해. 약간 이국적이야. 고향이 어디야?
인천.
인천. 그래서 네가 약간 보이스가 약간 인천 느낌이 나는구나.
아, 그래요?
어, 인천 느낌 있어.
보이스.
아, 진짜요?
어, 인천. 여기 인천.
오.
<laughs> 엉뚱하시네.
내가 있는 곳은 인천.
아이고 배야.
너는 나의 말, 너는 나의 인천.
근데 저기 버클리는 돈 많이 들어요?
뭐 장학금도 받고 하지만 그래도 좀 들죠. 노숙하는 돈보다는 좀 더 들 수 있죠.
저 노숙 안 해요?
저 노숙한다고 얘기 안 했는데요. 노숙하는 돈보다 더 들 수 있다고 그랬죠.
아니 그 자꾸 아까부터 말씀을 좀 이렇게 불편하게 하시는 것 같아요.
저 아까부터 뭐 별말 안 했는데. 아, 그, 죄송합니다. 그런 의도는 없었어요. 죄송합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시죠?
저 뭐 그 나이까지 얘기해.
아니 왜냐면 팔십 년생보다 위인가요? 나이가?
삼십 대 후반이에요.
아, 그럼 제가 말 편히 할게요. 제가 형이니까. 아니 그런 분이 아니고 어떻게 어떻게 울려고 그래. 아니 정팔아 지금 동생 울려고 그러잖아. 분위기 좀 좋게 해줘.
아, 저, 아 저는 기분 좋게 하고 있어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저 칠흑 같은 바다를 건널 때 천천히 한번 나를 바라봐요. 뜨거웠던 여름 밤은 이젠 추억으로만 간직해두어요. 이런 맘도 부담이 된다면 구름 뒤에 잠깐 숨어볼게요. 눈을 감으려 애쓰지 마요. 이 밤 다 답실로 사라져 간대도 길을 잃어도 돼. 작은 나무 그늘 아래 기대어 쉬어가도 돼요. 창밖을 비춰진 뒤척이다 잠든 파도처럼 그렇게 있을게요. 모두 잠든 시간도 아, 아하.
와, 와 천사 같아.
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와, 와 너무 목소리 이쁘다.
제가 아까 전달 받기로는 버스킹이 주 수입 겸 이렇게 들었는데 지금 버스킹만 하시는 이유가 있을까요?
제가 영등포역에서 하거든요.
네.
그 롯데백화점 문 닫는 시간이 한 여덟 시쯤 되는데 그때 이제 이렇게 말하기 좀 그렇지만 이제 거기에 이제 계신 분들이 계세요. 그럼 저는 이제 그분들한테 용기를 드리는 마음으로 노래를 해드리는 거예요.
우리 정팔이 노래 한번 들어볼까?
아니 근데 원래 방송 이렇게 말 놓고 하는 거예요?
아니 <laughs> 농담이에요. 정팔 씨 뭐 준비하셨어요?
저는 그러면은 가요 잘 몰라요 사실. 버스킹 시작할 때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애국가를 꼭 불러요.
음. 되게 진짜 애국자다 이런 거 너무 멋있다. 그럼 애국가 한번 불러보시겠어요? 네.
그리고 제가 버스킹 하지만 뭐 여기 디브씨가 이 성량을 좀 배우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남 훈계하시지 말고 <laughs> 본인 애국가를 부르세요.
동해물과 백두산이 마르고 닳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사 우리나라 만세.
어땠어, 디브 에디가 듣기에는 노래?
웅장해졌어요, 마음이.
근데 궁금한 게 슬리퍼는 원래 이렇게 신고 다니시는 거예요?
원래 이렇게 입고 다니는데.
아, 그래요? 오디션을 보면은 이렇게 좀 깨끗하게 단정하게 이게 약간 어떤 자세거든요. 근데 지금 음, 음, 편하게 입고 오라고 그랬죠?
근데 그 전화 했을 때, 네, 편하게 입고 오라고 했고, 편해요.
불편해 보여서 하는 말이에요. 아, 그래요?
이거 저 버스킹 할 때 이렇게 입고 해요.
어...
중요한 건 노래가 전달이 돼야죠.
노래가 전달이 안 돼서 하는 말이야, 내가.
그럼 여긴 되고 저는 안 돼요?
어, 그러니까 그게 좀 아쉬워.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로. 항복 한번 해볼까? 두 번째로 항복?
음, 네.
네.
명령은 command. 이미 난 in a battle. 사방이 적 그들은 지금 face mode. 난 매일 생각해 무척해 나이면 좋았을 텐데. Why don't you kill the time? 이 휘날리는 백기 하나 누가 뭐라 할까.
어, 이제 오디션이 거의 다 끝날 때가 됐는데 뭐 하나 더 준비한 고향의 봄이었네. 아까 준비한 게 두 개를 준비하셨는데 하나만 듣고 끝내는 걸로 할게요.
네.
고향의 봄만 듣고. 왜냐면 저희가 지금 시간이 없어가지고 죄송합니다.
다른 거 해도 돼요?
뭐 어떤 거 준비하셨는데요?
제가 이제 버스킹 하면서 느꼈던 감정, 마음 뭐 이런 거를 글로 쓴 게 있어요.
음, 음, 알았어요. 그러면 그거는 다음 오디션 때.
또 가사.
그, 그, 뒤에 좀 화이팅 한번 해드려.
화이팅.
음, 되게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다시 한번 화이팅.
화이팅.
음.
나의 살던 고향은 꽃피는 산골 울긋불긋. 어, 잠시만요. 죄송해요.
왜, 왜?
갑자기 옛날 얘기 생각나가지고. 아씨.
괜찮으세요? 정팔 씨? 네, 정팔 씨, 저 보세요. 이게 이제 누구나 다 힘들 삶이 있잖아요, 그죠? 근데 제가 오늘 정팔 씨 오늘 뭐 이제 한 시간 좀 안 되게 봤지만 되게 사람이 너무 진실된 것 같아. 그리고 저는 솔직히 이번 지금 노래에서 진심이 좀 느껴졌어요. 너무 잘하고 계시고 오늘 제가 이렇게 두 분을 모시게 된 게 저 지금 너무 영광이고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이어서 해주실 수 있을까요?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 사랑의 동네 그 속에서 놀던 때가 그립습니다.
자, 이제 오디션을 마칠 텐데 사실 그냥 오늘 노래만 봐서는 디브가 이기는 게 맞는 것 같았어요. 하지만 저는 정팔 씨에게 오늘의 소정의 상금과 이걸 드립니다.
어, 진짜?
예.
음.
오, 축하드립니다.
예, 그 이유는 제가 분명히 학교 측에다가 전공자가 아닌 일반 사람 중에서 사연이 있는 사람을 불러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사실 여기 있는 디브는 가수예요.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아까 불렀던 이런 마음도 부담이 될까요가 사실은 이 디브의 오리지널 노래예요.
가수라고요?
정팔 씨의 몰래카메라예요. 죄송합니다. 하지만 지금 말씀드린 혜택은 다 받으실 수 있게 저희가 학교하고 다 얘기를 해놨습니다.
장학금이요?
장학금이든 소량의 그런 거든 다 받을 수 있게 해놨으니까 그, 예.
와, 감사합니다.
예. 뭐 또 가수로서 절파님이 앞으로 더 잘 되시라고 어떤 조언 같은 게 있어요? 노래 같은 거?
버스킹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네.
그러면은 저도 제가 만든 거 그거 한번 해볼게요.
그거는 죄송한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보내주세요.
잠깐만요. 카메라 좀 끄고 올게요. 잠깐만. 네, 미안해. 디브야 박수 한 번만 쳐줄게.
하나, 둘, 셋.
그 제가 부르는 건 영상 안 찍어요?
이것만 남겨둘게요. 괜찮죠? 저거 하나만 남겨둘게요.
아, 제 것도 영상 올려주신다 그런 거 아니에요? 저도 그 영등포에서 그래도 유명해요.
알겠습니다. 일단은 저거 하나 남겨, 저걸로 올리면 돼요.
아, 약속해 주세요. 저 여기 복정역까지 전철 타고 와서 여기까지 걸어왔어요, 저.
어떻게 약속을 해? 알겠어, 알겠어. 뭐 대신 그 많이 못 나올 수도 있어요.
저도 볼 테니까.
짧게 나올 수도 있다는 거 이해해 주세요.
<clears throat> 아! 아! 망설였는데 문득 정신 차리니 내가 이러고 있더라. 이제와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날 떠나고 싶니? 싶니? 이럴 거면 화도 내지 말고 관심 없는 척하고 이럴 거면 날 좋아하는 척 그런 거 말았어야지. 이럴 거면 화도 내지 말고 관심 없는 척하고 이럴 거면 날 좋아하는 척 말았어야지.
와. 와. 이 노래 제목이 잘해줬으면 책임져야지 맞나요?
네,
그 몽니밴드 이번에 신곡.
맞습니다.
신희 형님 맞아요? 잘 몰라가지고. 정팔이는 누구예요?
정팔이는
그래갖고
아, 처음부터 막 싸우시니까 오늘 또 내가 당하는 건가?
음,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이제 카메라를 끄시길래 아, 아 그래요?
음, 안 껐어. 어, 끄는 척 한 거야. 어, 안 껐어. 이렇게.
아,
그러니까 너를 데려왔던 아윤이 있지.
네, 네.
이 자리에서 속고 갔어. 어, 그 분노로 너한테 이제.
아, 아,
난 이제 두 번째지.
몇 번 속은 거예요, 티브는?
이 정도면
네.
두 번째 속는 거예요?
시, 아직 뭐 시작이야. 출발, 출발도 안 했어.
그래요?
<laughs>
정팔아 가자.
어디서 반말이야?
<laughs> 아, 그만하세요.
보스턴쭌의 prank 카메라.